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주말 아침인데요. 지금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제가 베란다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이제 원래 저희 지역은요, 월요일날 비가 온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일기예보가 <laughs> 시시각각 바뀝니다. 어제 밤에 잠들기 전에 보니까 오늘 새벽, 그러니까 토요일, 지금 토요일 아침인데요. 토요일 아침이 되기 전부터 비가 막 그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밤늦게 확인을 했기 때문에 나와서 막 그 비가림 해준다고 설치다 보면은 모기랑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냅두고 잤거든요. 근데 아침에 나와서 비가 왔었나 하고 확인을 하니까 비가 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이다 했는데 지금 영상을 찍으려는 지금 이제 빗방울이 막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아이들 이제 빗방울이 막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지금 목이 마른가 안 마른가 상태를 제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 물을 먹여도 되나 안 되나 보고 있는데 반반이에요. 반반. 지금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좀 목이 마르고요. 또 반면에 어떤 아이들은 그냥 맞아도 그만 안 맞아도 그만, 그 강도가, 물거품의 강도가 한 반 정도? 반 정도 아직 한 일주일 있다 맞아도 되겠다 싶은 아이들도 간간히 있고요. 조금 입장 얇은 아이들은 요번 비 맞춰도 괜찮겠다 싶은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많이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맞춰도 될지 말아야 될지 약간 헷갈리는 가운데 지금 빗방울이 이제 막 떨어져요. 계속 일기예보를요 들어갔다 나갔다 몇 번을 확인했는데 어머, 어쩌면 확인할 때마다 다르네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는 토요일, 오늘부터 해서 토요일도 비그림이 있고 일요일, 월요일 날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는 아니다, 3일 연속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면은 비가림을 그냥 해야겠다. 그리고 마지막 날 맞출까 했는데 또 마지막 날에는 비그림이 아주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오늘 그냥 조금 마치고 비가림을 할까? 지금 <laughs> 고민을 누워서 하다가요, 안 되겠다, 아이들 상태를 보자 그러고 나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가 요 며칠 계속 하엽을 떼줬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지금 약간 이제 하엽도 좀 어느 정도 있었고 이렇게 목이 말라요. 그래서 그냥 비를 맞춰야겠다 하다가 또 어떤 아이들 보면은 아, 빗물이 과해질래나 <laughs> 싶어가지고 조금 갈팡질팡합니다. 갈팡질팡. 이게 봄이면은 그냥 당연히 맞춰도 되는데 지금 이제 장맛비라서 지금 조금 지금 걱정스럽기는 하는데요. 이미 지금 빗방울이 이제 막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 핸드폰 위로도 빗방울이 지금 조금씩 막 떨어지거든요. 그냥 근데 요번 비가 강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접히는 거 보니까, 그죠? 말랑말랑해 보이죠? 이렇게 접히는 거 보니까 비 맞춰도 될 것 같아요. 비의 양이 제가 보니까 비의 양이 아주 많지가 않더라고요. 비의 양이 많으면 또 이제 거기에 한층 더 걱정이 될 텐데, 대체적으로 한 번쯤은 이렇게 여기도 말랑말랑하네요. 그죠? 한 번쯤은 맞춰도 될 만한, 그렇게 아주 위험스럽지 않은, 여기도 말랑말랑한 것 같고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어떻게 할까 고민 끝에 오늘 비는 그냥 맞춥니다. <laughs> 비의 양이 아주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혹시 이 아이들 또 이러다가 그냥 병아리 똥만큼 오고 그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이 목마름이 약간 해갈이 될 정도는 와줘야 이 아이들이 이제 얼굴을 좀 피고, 그리고 나면은 다음 주 주말에 보니까 비 소식이 또 있어요. 그때그때 계속 달라지긴 하겠지만, 비 소식이 이제 또 일주일 있으면 보이기 때문에 그때는 비가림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지금 일기예보가 바뀌고 있어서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조금 아까 본 거로는 내일도 살짝 비가 있고 월요일도 살짝 비가 있는데, 제가 <laughs> 제 느낌이 월요일 거는 왠지 없어질 것 같고요. 내일 거 혹시 비가 온다 그러면 요 아이들 오늘은 비를 맞추고, 오늘은 비를 맞췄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일은 비가림을 해줘가지고 그 비는 건너뛰도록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이제 진짜 난코스로 접어들었죠. 요 장마 기간, 고온 다습이 아이들한테 제일 힘들잖아요. 그냥 고온으로도 요 며칠 진짜 한 일주일, 열흘 동안 진짜 더운 날씨에 아이들 많이 힘들었을 텐데, 여기에 이제 습도가 더해지면 그게 문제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일 난코스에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다육생활의 제일 난코스. <laughs> 난코스의 구간에 지금 이제 저희들이 접어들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이 와중에 이쁜 아이들 보면은 그래도 조금 힘을 내게 됩니다. 요 아이 큐빅 프로스티금인데 요 아이는 제가 조금 크게 키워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는 가격대가 조금 있길래 이제 지금 조금 그래도 떨어져 보여요. 가격대가 조금 있길래 제가 이 아이는 조금 크게 키워야지 해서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놨는데 지금 색감도 보라보라, 여기는 또 올금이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또 노랑노랑에 요 가운데 핑크빛이 엄청 예쁘죠. 자, 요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 이제 저 여름 들어서 지금 하나에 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보낼 아이는 없는데 <laughs> 보내고 싶은 아이가 없는데, 자, 얘는 제가 그늘로 드릴까 하다가 제가 저기 뭐지, 틈새에 있는 아이들은 지난번에 며칠 전에 물을 다 먹였어요. 근데 얘가 틈새로 들어오고 나면은 물 타임이 이제 안 맞을까봐 요번 비를, 만약에 비를 제가 맞추게 되면 비를 맞추고 드려야겠다. 왜냐면 얘가 지금 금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리대에 두면 별로 안 좋을까 싶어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강한 햇볕에도 아이가 멀쩡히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 없이 잘 견디고 있네요. 얘가 좀 햇빛에 강한가요? 제가 여름나기 얘랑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에뜨리얼은 여전히 물은 많이 빠졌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하엽도 조금씩 보이네요. 그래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밑감을 가지고 있죠. 자, 요렇게 아이고 동글동글 솔방울 같죠. 이 아이는 핑크볼. 키스미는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와, 진짜 볼 때마다 감탄을 합니다. 자, 아이들에게 오늘도 이제 이 비가 보약이 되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장맛비가 그닥 좋지는 않다고는 하는데 물관수 시기가 이 아이들이 얼추 되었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지역 지역마다 다르게 비가 왔는데 저희 지역은 제가 집에 없어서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안 왔던 것 같기는 해요. 그렇다면 이제 이 아이들이 저는 빗물 먹은 지가 딱 2주, 딱 2주 차예요. 지금 2주 됐어요. 이제 물 먹은 지가 2주 돼서 요 비를 맞춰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지금 오늘 비는 요렇게 이제 맞춥니다. 지금 빗방울이 똑똑똑똑 떨어지고 있는데 아직 여기, 벌써 이제 여기는 빗물이 이렇게 맺히고 있죠. 비보석이. 자, 저는 요번 비를 요렇게, 자, 이렇게 맞춰봅니다. 다른 아이들은 아직 빗물이, 비보석이, 이제 이렇게, 예쁘다. 비보석 맺히는 그 모습이 참 예쁘잖아요. 그죠? 요렇게 해서 그냥 저는 아이들 요번에 비를 맞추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비는 이제 잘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요 아이는 이렇게 분지를 했네요. 제가 잘 못 보는 사이에 이렇게 예쁘게 분지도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아가자구도 내어주고 있고, 그런 모습이에요. 참네. 얘는 저 앞에 안에, 저 앞에 여기 쪼꼬미 있잖아요. 쪼꼬미. 얘는 아마 강한 햇볕에 못 견디고 저렇게 소멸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구들이 너무 햇빛이 강하면 저렇게 약해가지고 가는 아이들이 간혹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비 맞춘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모두 이렇게 난코스 장마 잘 견뎌보아요. 감사합니다.